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거대했던 hololive 제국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시온이 개인세 활동을 시작을 하니까 가우르구라가 지금 시온 계정에 와가지고 댓글까지 달아줬어요. 어. 일단 지금 가우르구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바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 구독자 백이십팔만 명을 찍었거든. 이런 구독자 백이십팔만 명인 애가 아직 데뷔 방송도 안 한 무라사키 시온의 개인세 이름이 로아 계정에 와가지고 로아짱아 너무 귀여워 이러면서 댓글을 달아줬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백만 명이 넘는 애가 데뷔 전부터 이렇게 푸시를 해주니까 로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thank you죠. 어. 그래가지고 아직 데뷔 방송도 안 했는데 빠르게 구독자가 늘고 있고, 어제까지만 해도 오만이었는데 오늘 다시 보니까 삼만, 사만 가까이 구독자가 늘어난 상태다 이거죠. 데뷔 방송하고 나면 아마 로아도 육십, 칠십, 팔십 빠르, 빠르게 찍으면서 올해 안에는 아마 백만 찍지 않겠나, 사쿠나처럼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댓글을 달아가지고 우리 로아 땅 또 중졸의 빡통 영어로 소통을 하고 있죠. 야, 그래가지고 일단 이게 가능한 이유는 사바도 hololive 활동 당시에 무라사키 시온이 자기 옷이라면서 시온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었거든. 그래가지고 자기 좋아한다는 사람을 뭐 싫어하기는 쉽지가 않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로아도, 아니, 시온도 그 당시 영어로 소통이 안 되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바를 쓰리디 라이브 불러서 같이 게스트해서 노, 춤도 하고 노래도 하고 그랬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서로 뭐 대화를 안 통해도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는 마음은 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 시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사바가 자기한테 댓글 달아주면서 이제 홍보를 해주니까 굉장히 thank you죠. 그래가지고 사바 구독자 애들 대부분 영어권일 거 아니야. 그쵸? 그래가지고 영어권 애들한테도 무라사키 시온이 돌아왔다는 이야기를 굳이 주절주절 길게 말하지 않더라도 사바를 통해서 전달이 되고, 이 사바의 키리누키 하는 새끼가 꼭 이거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지 키리누키 넣어가지고 사바가 또 로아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어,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부분까지 잘라 넣어가지고 이야기 해줄 거란 말이야. 키리누키 만들어줄 거라고. 그러면 그것도 조회수 오십만 백만 막 가가지고 아, 시온이 돌아왔구나 이러면서 로아 계정의 구독자가 쫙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 나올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다 의도된 퍼포먼스다 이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가우르 구라를 중심으로 hololive 아카츠키 애들이 다 모이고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뭐 아메, 파우나, 이나, 그 다음에 크로니, 무메이, 키아라, 얘네들도 다 모이고 있죠. 어, 놀라운 거는 사나 죽으나 했던 그 사나도 요런 식으로 팔로우가 되어 있다 이거죠. 그리고 영어권뿐만 아니라 일본어권에서도 아쿠아, 사카마타, 그 다음에 시온, 그 다음에 이제 hololive 대표 일러레인 오르단, 그 다음에 이제 네초네코, 그 다음에 이제 A장이 유바리레이까지 모두가 가오루구라랑 마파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거대한 집단을 형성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개인세로 백만을 찍는 게 자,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어. 그런데 뭐 호로라이브에서 뭐 케이손, 루시아, 아쿠아 요런 애들이 개나 소나 백만을 달성하니까 이게 쉬워 보이는데 이거 진짜 쉬운 일 아닙니다. 게다가 케이손이나 루시아도 백만 찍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 그쵸? 그런데 뭐 사쿠나랑 사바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빠르게 백만을 돌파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바가 백만을 찍더라도 문제점이 뭐냐면은 hololive 이엔은 전통적으로 거품이 심했어. 음. 구독자는 많은데 이 구독자가 시청자로 전환되는 비율이 너무 낮았어요. 거의 키즈나아이 수준으로 구독자는 많은데 방송 보는 사람 별로 없고 조회수 별로 안 나오는 게 hololive 이엔의 고질적인 문제였다 이거죠. 근데 뭐 이엔뿐만 아니라 아이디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하냐면 호로라이브가 일본 기업이다 보니까 일본인 시청자들이 많아. 일본인 구독자들이 많아가지고 호로라이브에서 나온 애들이라고 하면 일본 애들이 일단 구독을 눌러줘. 그래가지고 일본인 시청자들이, 일본인 팬들이 구독을 눌러주니까 구독자가 빠르게 늘어나니까 이제 hololive 이엔 애들의 방송도 막 유명해지고 알고리즘에서 막 뜨고 그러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일본인 시청자들이 방송을 봐주진 않았던 거야. 왜? 못 알아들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키리누키 나오는 거는 보는데 정작 본 채널의 영상은 안 보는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을 해왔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본 채널 조회수는 박살 나더라도 키리누키 조회수는 막 오십만 넘기고 백만 넘기고 하는 경우가 계속해서 발생을 해왔다 이거죠. 이것 때문에 그 영어권에서는 굉장히 조롱을 많이 당했어요. 실제로 이거는 영어권 애들은 전부 다 아는 이야기고, 트위치 스트리머들이 hololive 이엔은 구독자는 많은데 시청자는 별로 없고 그거 저거 다 거품이다 이러면서 대놓고 조롱을 했다니까. 그래가지고 hololive 이엔 애들한테 공격을 많이 당한 스트리머들이 있었어. 그런데 그런 방송을 하는 놈한테 이제 그 뭐냐 대부 대부 핑크머리 금마 있잖아. <laughs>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어. 걔가 가가지고 막 구독권 한 오십 개 이제 하면서 뭐 나름 수습하려고 기어 들어가지고, 맞아, 칼리오페야. 칼리오피가, 칼리오페가 hololive 비하하는 남자 스트리머한테 가서 그런 식으로 설설 기어가지고 상당히 hololive 팬덤이 기분 나빴던 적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쨌든 사바로 데뷔해서 백만을 빠르게 찍었다고 하더라도 얘가 진짜로 백만 명을 다 시청자로 전환해가지고 자기 방송을 봐주는 애들로 만들었냐고 하면 그거는 좀 어렵다라는 겁니다. 음. 그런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사바에 백만 명 찍은 게 뭐 대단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실제로 hololive 이엔은 그런 이제 거품이 많던 친구들이다 보니까 아메도 지금 개인세 데뷔하는데 사십구만, 파우나도 육십칠만 밖에 안 됐어. 이엔 애들은 백만을 못 넘겼다니까. 어. 이엔 애들 개인세 전환해가지고 최초로 백만 찍은 겁니다. 그 누구도 못 찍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가오루구라의 개인세 사바가 백이십팔만까지는 복구한 게 대단한 거는 맞다라는 거예요. 음. 이백만은 못 갈 것 같아. 음. 아 근데 또 영어권은 전 세계적이기 때문에 혹시 또 모르긴 하겠다. 그쵸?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모든 아카츠키들이 가오루구라의 깃발 아래 모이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참가 못한 친구가 한 명 있죠. 그게 누구냐? 바로 미케네코입니다. 우라 루시아 같은 경우에는 미케네코로 활동하면서 사바가 데뷔했을 때 사바 너무 귀엽다고 립 서비스를 해줬거든. 그런데 구라가 그걸 깔끔하게 무시를 했다 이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로아가 데뷔했을 때는 오히려 사바가 찾아가가지고 귀엽다고 댓글까지 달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뭐 로아 같은 그 미케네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야기 하면 또 나는 자기가 직접 비빌 생각 없었고 그냥 귀여우니까 귀엽다고 했을 뿐인데 난 그냥 hololive 팬덤한테 어필하려고 그런 걸 한 거지 구라랑 친하게 지내려고 그런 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 변명이 하겠지만은 뭐 속쓰리고 자존심은 좀 많이 상할 거다 이거죠. 그리고 이 미케네코의 이런 행동이 상당히 역겹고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은 미케네코는 아쿠아랑 사이가 안 좋아요. 대놓고 아쿠아를 욕하고 아쿠아랑 친한 시온까지 욕을 했단 말이야. 어. 그런데 시온을 옷이라고 말하는 구라한테 저런 식으로 립서비스 한다고 구라가 자기랑 비벼줄 거라고 생각했나? 어이가 없죠. 양심도 없고 개념도 없는 짓거리예요. 근데 뭐 곰곰이 생각해보면 뭐 미케네코는 원래 양심 없는 애라서 충분히 이럴만 하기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구라랑 아메의 차이점에 관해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하자면, 아메는 상당히 놀라웠죠. hololive 최초로 졸업생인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방송활동만 종료지 진짜 졸업은 아닙니다 이러면서 운영이 개소리를 했단 말이야. 근데 사실상 졸업이 맞아요. 그런데 애매한 게 졸업을 해가지고 다시는 활동을 못할 줄 알았는데 키아라의 쓰리디 라이브에 얘가 나왔잖아. 그래가지고 여전히 호로라이브랑 관계가 크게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관계가 단절된 건 아니고 블랙리스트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케이소는 블랙리스트가 확실해. 그런데 아메는 아직까지 애매하게 한 다리 걸치고 있는 상태다 이겁니다. 그래서 아메는 졸업 후에도 키아라 쓰리디 라이브에서 나왔었고 트위터에서도 hololive 안의 사람, 그러니까 케이키메만 팔로우를 한 게 아니라 키아라 계정으로도 팔로우가 돼 있을 정도로 얘네들이 호로라이브가 아메를 팔로우하는 거는 어느 정도 허가가 된 부분이 있단 말이야. 어. 그래가지고 본계정 안에 계정 안 가리고 전부 다 맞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챙겨줬더니 아메가 hololive 뒤통수를 친 거야. 어떻게 쳐? 사쿠나 팔로우하고 어? 시온 팔로우하고 진짜 호로라이브가 개시라고 hololive 배신하고 나가가지고 개인세 데뷔한 애들까지 모조리 다 팔로우를 해버린 거야. 어. A장 유바리 레이도 팔로우하고 어. 그래가지고 지금 분위기가 심상찮은 상황이다 이거죠. 배려를 해줬으면 알아서 눈치껏 행동을 해야 되는데 아메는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내가 언제 배, 배려해달라고 했나? 어, 회사가 막 나는 졸업생 아니라고 하는데 나는 졸업한 거야. 난 졸업생 맞아. 걔네들이 뭔 생각으로 그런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일단 저 졸업 맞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니까. 어. 그러니까 쓸데없는 배려를 한 거야. 막 hololive 입장에서도 사이 안 나쁜 척 하려고 지들 아가리 털고 뭐 딱히 아메한테 뭐 해준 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아메가 <laughs> 이렇게 통수 친 거 아니겠냐고. 그쵸? 어, 뭔가 돈이라도 받거나 뭔가 배려라도 받았으면은 뭐 양심이 있고 은혜 입은 게 있으면은 뭐 앞으로도 hololive 일감을 받아야겠다 요런 거라도 있었으면은 음, 어지간히 눈치껏 행동했을 건데 해주는 거 하나도 없이 나는 졸업하는데 자꾸 졸업생 아니라고 하고 이러니까 그냥 쌩까고 나는 hololive 졸업생 애들이랑 전부 다 친하게 지내겠다 이래가지고 맞발을 다 해버렸다 이거죠. 뭐 벨즈, 아이리스, 하짜마 hololive 소속 버튜버 애들이랑 팔로우한 거? 내가 뭐 해달라고 했어? 니들이 하는 거 안 말렸잖아. 뭐 지금이라도 언팔하든가 이렇게 나가고 있다 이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아메 입장에서는 꿀릴 게 없어. 내가 뭐 팔로우 좀 하게 해달라고 뭐 빌기라도 했냐? 안 했거든. 그쵸? <laughs> 야구 입장에서는 지 나름대로 얘네들이랑 팔로우 하는 거를 허가해준 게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아메가 느끼기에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거는 여전히 K손, 키류코코는 이 팔로우 전선에서 보이지 않고 있어요. 어. 얘가 대표적으로 호로라이브에서 해고당해가지고 개인세 데뷔한 애 중에 대표격이거든. 게다가 얘는 직접적으로 hololive 운영에 대한 비난을 대놓고 한 애란 말이야. 그쵸? 그런데 이런 식으로 흐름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카츠키 애들이 모여가지고 덩어리를 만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K손은 여기에 참가를 못하고 있어요. 왜 참가를 못하고 있을까? 영어도 잘하는데, 그쵸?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얘가 브이쇼조 들어가면서 미케네코를 고쳐 쓰려고 미케네코 편을 많이 들어줬단 말이야. 그거 보고 다른 애들한테 다 손절당한 거 아닌가. 어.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웃긴 거는 A장은 미케네코도 팔로우를 했는데 아직도 K손은 팔로우를 안 하고 있어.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호로라이브를 비난한 K손이랑은 같이 했다가는 진짜로 야구한테 고수당할 수 있겠다라고 A장 또 손절을 한 건지 진짜로 K손이 상당히 미움을 받고 있어요. 음. 자, 어쨌든 지금 호로라이브가 어마어마한 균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제국이었던 hololive 내부에서부터 지금 계속 무너져 내리고 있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코로네가 대놓고 시온을 팔로우를 했습니다. 어, 로아 계정을 팔로우를 해버린 거야. 이거는 운영이 소속 버튜버 애들이 전혀 관리가 안 되고 있다는 거거든. 이 상황이 제어 불가능 상황에 치닫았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더 이상 제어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옛날에는 루시아를 해고를 시켰거든. 이번에는 코로네가 제어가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 이거예요. 실제로 코로네는 hololive 소속 버튜버 스바루 방송 가가지고 대놓고 요즘 hololive 뭔가 좀 상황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 애들 막 그만두고 가는데 이 상황 문제 있다고 생각 안 합니까? 대놓고 터뜨렸다니까. 음. 문제 제기하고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냐 이러면서 이야기를 해가지고 hololive 팬덤한테도 욕 많이 먹었어요. 어, 너 왜 남의 방송 가가지고 그런 불편한 이야기 하냐 이래가지고. 그런데 그것도 이제 인용을 하면서 내가 이런 말해서 미안하다. 그런데 누군가는 해야 되는 말 아니냐? 불편하게 했다면 미안하다. 이러면서 대놓고 박제까지 했다니까. 어, 거의 싸움닭이 돼버렸어. 음. 그런데 그런 짓거리를 하고 나서 시온이 개인세 데뷔한다고 하니까 시온이랑 팔로우를 해버렸다 이거죠. 와, 기가 막혔죠 진짜로. 어. 그러니까 시온뿐만 아니라 다른 애들 자꾸 졸업하고 이런 상황을 코로나가 굉장히 슬퍼합니다. 음. 그래가지고 자기가 대놓고 총대 메고 터트렸던 거야. 어. 자, 반면에 불화설이 하나 종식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가우루구라가 사바로 데뷔를 하면서 기존의 일러스트인 나초네코한테 의뢰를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구해가지고 모델링을 만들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얘도 원래 자기 마마랑 사이 안 좋아진 거 아니냐, 불화설 터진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런데 시온이 나초네코 일러스트 받으면서 구라가 나초네코랑 다시 맞팔을 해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이제 사실 뭐 사이가 안 좋아서 관계가 끊어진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그냥 의뢰를 부탁했을 뿐이고, 나초네코는 뭐 구라의 의뢰를 받기가 어려웠던 상황이었을 가능성도 뭐 생겨나고 있다 이거죠. 왜? 시온 거 만들고 있는, 있었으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뭐, 아, 물론 구라가 처음부터 나초네코한테 부탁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 찾았을 수도 있지만은 뭐 그거는 비즈니스니까 굳이 나한테 부탁 안 했다고 해가지고 너 싫어, 너 다시는 나 아는 척하지 마, 이 정도로 관계가 끊어질 정도로 사이가 안 좋거나 한 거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시온의 일러레 같은 경우에는 사이가 더럽게 안 좋은 게 맞아요. 오죽했으면 자기 포트폴리오인데도 불구하고 시온 그림 그렸던 거 다 지우고 다 내리고 내가 시온 모델링을 그렸던 사람이다라는 거, 내용까지 지웠겠어. 개빡쳤다니까 진짜. 어. 시온한테 큰 배신감을 느끼고 있는 게 바로 시온 담당 일러레였다라는 거죠. 근데 뭐 시온 담당 일러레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그림 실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굳이 시온이 가져다주는 그 인지도에 매달릴 필요가 없긴 해요. 음. 얘 그림 잘 그리는 애라 가지고 사실 별 생각 없다 이거예요. 자, 일단 지금 이 아카츠키가 호로라이브가 무시하지 못할 정도로 덩치가 굉장히 커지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회사에서 졸업하고 개인세로 데뷔하는 애들이랑은 아예 상종도 못하게 하고 언급도 못하게 해가지고 완전하게 굶어 죽, 죽였거든. 그쵸?
그런데 이제는 hololive 내부 버튜버들도 졸업한 친구 개인 계정을 팔로우하는 거를 막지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와버린 게, 그 지경까지 돼버린 게 지금 현재 홀로라이브다 이거죠. 전혀 제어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졸업하고 개인세 된 친구들도 hololive 팬덤에 빨대 꽂아가지고 활동하기가 더욱더 수월해졌죠. 어. 뭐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hololive 유튜브 채널에서 개인세로 활동하고 있는 애랑 합방을 한다는 거, 그것까지는 홀로라이브가 인정을 안 해줄 겁니다. 그거는 절대로 못하게 막을 거야. 그쵸? 그런데 그렇게 할 거면 애초에 팔로우도 못하게 막아줬으면 어땠을까. 어. 어차피 합방을 막을 거잖아. 그쵸? 합방은 막을 건데 왜 팔로우는 안 막냐고. 어차피 그 시-, 트위터 계정도 회사가 관리하거든. 어. 그런데 이제 개인적으로도 로그인 가능하다 보니까 지들 마음대로 팔로우를 쳐박는데, 운영이 팔로우 했더라도 팔로우 해제 다 시켰으면 좋겠어. 음. 근데 또 해지시키면 불화설이라고 또 난리 칠 거라서 그 부분에서는 좀 대응을 못하고 있는데, 아예 관계를 단절시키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데 반대로 아, hololive 정책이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옛날에는 철저히 배제하고 외면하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했다면, 요즘에는 이제 졸업한 친구들랑 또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회사를 키우는데 도움을 좀 받으려고 하는 시도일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실제로 회사가 졸업한 애들을 가끔씩 이벤트 때마다 불러가지고 특별 게스트 졸업생 사카마타 졸업생 아메 이러면서 쓰리디 라이브 하는 것처럼 앞으로도 정규 컨텐츠로서 오랜만에 만나는 졸업생들 요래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실제로 졸업생들이 가끔씩 요렇게 등장해가지고 관계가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면 나중에 뭐 애니메이션이나 만화책이나 게임이나 이런 거 만들었을 때 졸업한 애들 캐릭터를 못 썼거든? 그랬는데 이런 식으로 좋은 관계 유지하고 어차피 아이피는 자기 거라서 졸업하더라도 쓸 수는 있거든. 그러면 좋은 관계 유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여전히 저희 회사에서, 저희 회사에서 활동해줬어 그 친구들 기억하시죠? 그 친구가 요번에 이 게임에 등장합니다. 어, 그 친구도 이제 hololive 코믹스에 등장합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팬들은 부담감 없거든. 어, 거부감이 안 든단 말이야. 그쵸? 그런 식으로 써먹으려고 하는 시도일 수도 있다 이거죠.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실제로 홀로라이브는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만들려고 했었거든. 그런데 하고 있었거든. 제작 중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루시아 터지지, 키리코코 터지지. 그래가지고 전체적인 스토리를 수정하고 만들어 놓은 거 폐기하고 이래야 된단 말이야. <laughs> 어. 그래가지고 빡치는 거야. 어, 아이 다 만들어 놓고 다 그려놨더니 씨, 다 나가버리고 캐릭터 못 쓰게 되고 등장했던 것도 다 지워야 되고 이러니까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어차피 저 아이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라서 안에 사람 없더라도 쓸 수 있는 건데 그냥 쓰자, 요런 마인드로 전략을 수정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근데 실제로 팬들 입장에서는 가끔씩 그리운 졸업생들이 등장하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호로라이브도 에이케이비처럼 애초에 hololive 자체가 에이케이비를 파쿠리한 거예요. 어, 그거를 이제 따라서 호로라이 그 버튜버 판에서 써먹은 건데, 실제로 에이케이비는 뭐 선거날에 졸업생들이 와가지고 축하 공연도 해주고 합니다. 어, 그것처럼 호로라이브도 완벽하게 이제 졸업생들 불러가지고 특별 이벤트 공연, 어? 그런 거 하면 얼마나 좋겠어. 이번에 이제 내년이죠. 내년에 하는 홀로패스에 졸업생들의 무대 이러면서 특별 초청 졸업생 막 이래가지고 한 두 명 나와봐. 얼마나 재밌겠냐고. 그쵸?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회사를 키울 수 있는 방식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정책 변화가 있었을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 이거죠. 가능성은 낮습니다. 어. <laughs> 가능성은 낮아요. 어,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 이렇게까지는 안 할 거라고 생각해. 근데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냐면 사카마타가 졸업생인데도 시온 쓰리디 라이브 와가지고 쓰리디 라이브 했었잖아. 어, 아메도 게스트로 나왔잖아. 그러니까 혹시 모른다니까 이미 변화가 나오고 있긴 해요. 어, 무조건 절대로 아닌 게 아니게 돼버렸단 말이야. 음. 가능성이 제로가 아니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정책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앞으로 없었는데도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쵸? 자, 그런데 뭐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왜? 그래봤자 개인세들이야. 걔네들이 어떠한 이름을 가지고 뭉치는 거 아닌 이상, 혹은 회사가 회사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걔네들이 다 소속되지 않는 이상은 상대가 안 돼요. 뭐 얘네들 지금 어, hololive 졸업생들 다 막 모여가지고 지들끼리 친목질한다? 그게 얼마나 갈 것 같냐? 얼마 안 가. 너네들 금방 관심 떨어져. 너네들 사쿠나 방송 보냐? 너네들 미케네코 방송 봐? 너네들 케이손 방송 보냐? 안 보잖아. 그거 얼마 안 간다니까. 왜냐면 개인세 방송은 해봤자 결국에는 재미가 없어. 보다 보면 맨날 지가 게임하는 거 하고 있는데 그게 재미가 지속되기가 어렵다니까. 호로라이브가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는 거는 얘 방송이 재미없더라도 다른 애 거 보다가 돌아오면 되는 거고, 얘네들 방송이 재미없지만은 가끔씩 hololive 공식 컨텐츠에 애들이 다 출연해가지고 같이 뭔가 해주니까 그게 또 재밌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인기가 있었단 말이야. 왜냐면 하, 잠깐 재미없을 때 바람필 상대를 만들어주는 거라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호로라이브라는 거대한 제국이 유지가 됐었는데 개인세는 그러기가 어려워요. 왜? 얘 방송이 지겹다 딴 방송 보러 가잖아? 그러면 안 돌아와. 왜? 별개의 존재니까. 어? 내가 얘 방송을 안 보고 있으면 얘 방송의 소식을 얻을 데가 없어요. 그런데 호로라이브는 다른 hololive 애들한테 바람을 피더라도 걔 소식을 계속 들어. 걔 이야기를 하는 친구가 있고, 그 다음에 공식 컨텐츠나 합방이나 거기에서 오랜만에 본단 말이야. 그럼 오랜만에 보면 또 재밌거든. 그럼 오랜만에 보면 또 재밌으니까 걔 방송 가가지고 또 보다가 공식 컨텐츠 합방에서 보다가 마인크래프트 지티에이 하다가 어? 공식 컨텐츠 혹은 쓰리디 라이브 게스트로 나오고 이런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게 유지가 된단 말이야. hololive 내에서 시청자가 빙글빙글 돌거든. 그런데 개인세는 빙글빙글 돌 수가 없고 아예 이 아카츠키에서 시청자가 빠져나가서 다른 거 보거나 아니면 결국에는 호로라이브로 돌아와서 hololive 방송을 보게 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개인세가 영원히 유지가 되기가 너무 어려워요. 어. 그래가지고 얘네들 요즘 시청자들 보면 다 시청자 빠지고 막 천다리 혹은 천 이하로 빠지는 애들도 굉장히 많은 편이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얘네들 막 덩치가 커져가지고 뭐 호로라이브도 무시하기 어렵지 않냐 막 이러잖아. 얘네들이 덩치라고 생각하지 마. hololive 아카츠키라는 용어는 팬들의 인식이지 얘네들은 그냥 뭉쳐가지고 이렇게 부르는 거지. 얘네들은 거대한 덩치가 아니야. 어, 개개인이야. 어, 야, 한 명씩 들어와라니까. 어, 그러니까 거인이 아니라니까. 거인이 아니라 존만한 애들이 한 명씩 어, 걸어 들어오는 거라서 한 명씩 기싸대기 때리면 다 한 방에 다 나가 떨어지는 애들이라고. 어, 합체가 안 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자멸하게 기다리면 사실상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구독자야 뭐 늘어났겠지. 구독자 늘어나면 나면 뭐해. 실질적으로 시청을 해주고 실질적인 조회수, 그 다음에 슈퍼챗 수익, 그게 박살이 나는데. 그쵸? 그러니까 개인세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그쵸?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뭐 할 수만 있다면 자기네들이 뭐 회사를 차려가지고 서로 뿜빠이 해가지고 돈 내가지고 회사 차려가지고 직원을 두면서 서로의 방송에 이제 자유도는 가져가고 어 그러면서 일정 기금을 얼마씩 내가지고 애들 월급 주고 요런 식으로 운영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얘네들 회사 같다고 뛰쳐나온 애들인데 그렇게 하겠냐고. 그렇게 안 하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개인으로 대충 살다가 그렇게 슬슬 사람들의 기억 속에 잊혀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얘네들이 버는 돈이 적은 돈이 아니에요. 혼자서 먹고 살기는 충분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얘네들 걱정은 할 필요가 전혀 없고 hololive 걱정도 사실 할 필요가 없기는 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